네, 구월 사일 오전장 상한가 보기 시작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오전장 상한가 두 종목, 초강세 종목 두 개, 두 종목 이렇게 나오는데 에스비비테크와 시너지이노베이션, 코디, 그리고 대동 이렇게 볼 텐데요. 이 중에 에스비비테크와 대동 정도는 한번 추가적으로 관심을 가질 만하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에스비비테크입니다. 어, 오늘 상한가 갔다가 지금 풀렸다가 거의 상한가 부근에서 거래되고 있는데요. 로봇용 감속기, 뭐 동력 전달 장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감속기 업체죠. 오늘 일부 상한가 일부 종목들이 또 지난주에 이어서 뭐 로봇 관련주들이 강세를 기록하고 있는데, 에스비비테크가 오늘 뭐 상한가 간 재료는 두산 로보틱스와 뭐 로봇 감속기 부분에 있어서 양산을 논의했다는 그런 내용들이 있고, 뭐 두산 로보틱스도 아이피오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관련 투자 심리에 좋은 영향을 받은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아마 이게 더 큰 것 같은데요. 두, 에스비비테크가 삼성 반도체 공정의 로봇 관련 부품을 납품하고 있거든요. 관련해서 지난주에 삼성이 반도체 공정에 휴머노이드 로봇을 투입한다는 그런 좋은 재료가 있었습니다. 그때는 어, 에스비비테크가 노출이 안 되었었는데 오늘 이렇게 노출이 되는 거, 되고 반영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재료의 가치는 이 두산 로보틱스 아이피오와 감속기 양산 논의는 아주 뭐 큰 재료는 아닙니다. 이미 두산 로보틱스 아이피오는 나온 재료고요. 그리고 반도체, 삼성이 반도체 공정에 휴머노이드 로봇을 투입한다는 것도 이미 나온 재료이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 아주 꽤 좋은 재료라고는 볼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에스비비테크의 그 실적 전망은 나름 괜찮은 편이고요. 그렇지만 저 재무 안전성이라고 할까요? 회사의 그 재무적인 가치는 어, 자산 가치가 너무 없습니다. 즉, 어, 순자산 가치는 너무 낮은데 시가총액은 삼천육백억 가량 이렇게 거래되고 있으니까 재무적인 안정성은 그렇게 높은 점수는 줄 수 없는 기업이다, 뭐 이렇게 보, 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현재 시점에서 추가적인 상승 가능 강도는 뒤늦게 좀 반영되고 있다는 점, 뭐 에스비비테크가 로봇 관련주 두산과 삼성에 납품하는 로봇 관련주로서 뒤늦게 좀 부각이 되고 있는 점, 뭐 그리고 최근에 와서 로봇 관련 테마들이 강세를 기록하고 있는 점을 감, 감안하면 추가적인 사-, 가-, 상승 가능 강도는 남아있다, 뭐 이렇게 보겠는데요. 뭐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에스비비테크의 일봉 차트입니다. 지금 현재 가격대가, 어, 집, 집중 매물대 거의 끝자락에 와 있습니다. 현재 이렇게 주가의 현재 위치를 보면 거의 네, 상한가 부근에서 이렇게 거래되면서 아마 이 부분은 돌파하지 않을까 아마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추세를 본다면은 현재 추세에서 아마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여-, 여건이 남아있다. 여기만 돌파하고 올라간다면은 그 위에는 매물대가 그렇게 많이 보이지 않습니다. 추가적으로 한 이 정도 뭐 칠만 오, 칠만 칠천 원에서 팔만 원 사이에 추가적인 매물대가 예상되기 때문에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은 남아있다. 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시너지 이노베이션입니다. 어, 이 시너지 이노베이션 상한가 강 부분은 제가 지난주 금요일에 저 오전장 상한가 보기에서도 이렇게 영상으로, 어, 말씀드린 게 있으니까, 어, 어, 관련 영상을 참조하시면 좋겠고요. 어, 미생물 배양기기, 뭐 배지라고 하죠. 미생물 배양기기 생산업체인데 이 시너지 이노베이션이 투자를 한 바이오 회사 뉴로바이오젠이라고 있는데요. 뉴로바이오젠이 비만 치료제를 연구하고 있는데 비만 치료제 신약 후보의 물질이 비만 치료 효능이 있다는 점을 입증을 했다는 그 내용이 지난주에 있었습니다. 이미 나온 재료긴 하죠. 관련해서 뭐 추가적으로 임상 시판이 뭐 속도를 낼 것이다 그런 내용인데 재료의 가치는 굉장히 좋습니다. 이미 나온 재료지만 워낙 바이오주의 그런 임상 결과가 좋을 때는 워낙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재료의 가치는 좋지만 실적 전망은 이거 빼고는 썩 좋지는 않습니다. 뭐 본업 시너지 이노베이션은 미생물 배양기기 업체인데 본업은 그렇게 실적 전망이 썩 좋지는 않고요. 그리고 바이오주 대부분 그렇지만 재무 안정성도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닙니다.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 추가적인 상승 가능 강도는 하 정도 뭐 그렇게 높지 않은 걸로 보고 있는데 지난주 금요일 오전장만 해도 뭐 제가 중급 정도 말씀드렸지만 이미 오늘 상한가 갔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는 추가 상승 가능한 여건은 공간은 남아 있는데 조금 제한적일 것이다. 그렇지만 매매는 할만하다. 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시너지 이노베이션 일봉 차트입니다. 지금 이틀 연속 상한가 가고 지금 현재 매물대를 막 돌파하는 모습입니다. 현재 시점에서 보면 좀 가격이 너무 좀 비싼, 뭐 단기적으로 급등해서 많이 높은 가격 부담이 좀 생기곤 합니다. 그렇지만 제가 왜 추가적인 상승 가능 강도는 좀 제한될 수 있다고 말씀드리냐면 현재 가격에서 추가 상승 가능 강도는 제한될 가능성은 이 부분이죠. 장기 추세로 본다면 그 위에 올라가면 또 매물대가 지금 집중 매물대가 있습니다. 삼천백 원에서 사천백 원에서 사천삼백 원 정도의 집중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요것을 강하게 돌파하고 올라가기는 좀 쉽지는 않을 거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좀 매매를 하시더라도 짧은 매매에 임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다음으로는 코디입니다. 코디. 어, 색조 화장품, 뭐 화장품 용기 생산업체인데요. 뚜렷한 상한가, 뭐 강세인데, 오늘 뭐 급등세인데 급등 재료는 나오진 않습니다만 아마 제가 보기에는 오늘 그 대주주가 시너지 파트너스가 있거든요. 시너지 이노베이션, 앞서 말씀드린 시너지 이노베이션 관계사죠. 대주주가 시너지 파트너스라고 있는데 시너지 파트너가 투자를 했던 유로, 뉴바이오젠이 이번에 임상 실험과 관련해서 주가가 저 시너지 이노베이션이 주가가 급등을 하니까 관련 관계사도 이렇게 투자 심리가 아주 호전되는 거죠. 그래서 대주주의 투자자산 가치 급증 기대, 그리고 뭐 본업인 중국 단체 관광객 뭐 재개로 실적 개선이 기대된다, 뭐 이런 내용들이 아마 있는 것 같습니다. 뭐 뚜렷하게 뉴스로 나온 건 없습니다. 그래서 재료의 가치는 이미 나온 재료이기 때문에 썩 뭐 높은 점수를 줄 수 없지만 실적 전망은 나름 괜찮습니다. 지금 화장품 쪽에서 중국이 수요 확대가 좀 실적 개선이 예상되기 때문에 실적 전망은 괜찮지만 재무 안전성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닙니다. 하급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 추가적인 상승 가능 강도는 뭐 그렇게 꽤 높진 않다. 뭐 제한적인 매매 정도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겠는데, 간단히 지분 구조를 코디와 시너지 파트너스, 시너지 이노베이션의 지분 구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린 이 관계입니다. 자, 대주주가 시너지 파트너인데요. 시너지 파트너스인데 시너지 이노베이션이 이틀 연속 상한가 가고 있죠. 어, 대주주로 있습니다. 그리고 시너지 이노베이션이 투자를 한 뉴로바이오젠이 그 비만 치료제 효능이 있다고 해가지고 지금 시, 시너지 이노베이션이 지금 어, 이틀 연속 강하게 상한가 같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시너지 파트너스 입장에서 보면 투자한 회사 시, <clears throat> 시너지 이노베이션의 투자자산 가치가 굉장히 급증을 하게 되는 겁니다. 뉴로바이오젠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코디 입장에서 보면 대주주가 투자자산 수익이 아주 급증을 하게 될 예정이니까 재무적인 리스크가 많이 줄어드는 거죠. 코디 입장에서 보면. 그래서 같이 시너지 파트너스, 시너지 이노베이션의 그런 좋은 주, 주가의 그 급등, 뭐 이 부분이 코디에게도 좋은 영향을 미치고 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코디의 차트 한번 볼까요? 자, 이 집중 매물대를 돌파하고 올라가지는 못하는 형상입니다. 아마 여기서, 어, 재료 가치도 썩 추가 상승 가능 강도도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너무 강세 마인드로 접근하시면은 좀 부담이 되지 않을까 아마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뭐 주봉 차트 흐름을 보면 저, 그 위에는 그렇게 많은 매물이 없습니다만 아마 이게, 어, 이 여기 가격대, 여기와 요 가격대 있죠. 여기 이 요 사이에서 아마 조금 저항이 느껴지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 요 가격대를 강하게 돌파하고 올라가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 뭐 이렇게 봅니다. 재료의 가치가 썩 좋은 편은 아니어서, 네, 그렇게 제한적인 매매 정도만, 어, 단기 매매만 국한, 국한하시기를 <clears throat> 권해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clears throat> 대동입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원래 이 주식은 스마트 모빌리티 업체입니다. 농기계, 농업 부분에 있어서 농기계, 이거 저 자율주행 농기계든지 뭐 로봇 관련 농기계를 생산하는 업체입니다. 나름 아이템이 괜찮죠. 근데 오늘 <clears throat> 강세인 재료, 오늘 초강세를 기록하고 있는 재료는 포스코와 특수 환경에서 임무 수행이 가능한 로봇을 개발하기로 했다는 그 내용입니다. 굉장히 재료의 가치는 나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포스코뿐만이 아니고 이, 이런, 이런 그 로봇이, 임무 수행 로봇이 포스코에 납품하게 된다면 다른 대기업으로도 납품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실제로도 이렇게 조그맣게 대기업들과 납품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대동, 대동 자체적으로 실적 전망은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재무적인 안정성도 중간 이상의 좋은 점수를 줄 수 있는 기업이고요. 오늘 뭐 강세를 기록하고 있는데 뭐 매매에 참여하셔도 추가적인 상승 여력은 충분히 남아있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대동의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앞선 코디의 차트 위치와 비슷하죠. 근데 제가 조금 전에 코디와 대동이 다른 점은, 코디는 현재 그 재료가 썩 꽤 좋은 재료가 아니지만 대동의 재료는 나름 괜찮은 재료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돌파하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 추가적으로 상, 상승한다면은 저는 주봉상으로 위치를 보면 한 요 정도까지는 가, 가지 않을까. 네. 만 육천 원에서 만 칠천 원까지는 단기적으로 등락을 거치겠지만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면서 추가적인 상승 공간은 남아있다. 그래서 매매에 참여하셔도 뭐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대동과 에스비비테크 한번 관심 있게 보시면은 뭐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봐집니다. 네, 구독, 좋아요 한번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저는 매주 수요일과 금요일 장중 라이브 방송으로 오시면 그때 저를 뵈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